반갑습니다. 아담다육입니다. 오늘은 힐링 다육이 대신에요. 요거 살짝 오늘 모듬 세트 보여드리려고 지금 촬영하고 있거든요. 요 아이들은 지금 라온마리아 철화랑 쌩얼이 열두 개씩 이렇게 지금 판에 담겨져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쭉 한번 카메라 돌려드릴 거거든요. 아이들 얼굴도 너무 예쁘고 금이 잘 든 아이들만 이렇게 쏙쏙 뽑아서 이렇게 판에 심어놨어요. 이 아이 찜하실 분들은 상단에 휴대폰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. 네, 그럼 오늘 아이들 바로 소개해드릴게요. 오 다시 백일 번 라온마리아 금입니다. 가격은 팔만 원이고요. 위쪽에서 얼굴 보여드리고 있는데 너무나도 예쁜 아이입니다. 얼굴 정말 예쁘고요. 쪽 옆으로 내려가서 보시면은 이렇게 자구까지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 예쁜 자구까지 달려 있고요. 옆모습 쭉 카메라 돌려가면서 보여드릴게요. 옆에 손톱 보시면은 빨갛게 물이 들어서 더더욱이 예쁩니다. 이쪽으로 올라와서 크기 봐드릴게요. 사이즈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 세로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되는 라온마리아 금입니다. 가격 팔만 원입니다. 이번에는 백이 번인데요. 철화예요. 라온마리아금 철화 가격 역시나 동일하게 팔만 원입니다. 이 아이도 중간에 엮임 너무나도 예쁘게 잘 짜여 있어요. 되게 엮여 있죠? 그리고 금도 골고루 잎장 골고루 잘 들어있네요. 층층이 겹겹이 잘 쌓여 있습니다. 층수 좋은 라온마리아금 철화 위쪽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사이즈 칠 점 오 센티미터였고요. 세로 팔 센티미터 되는 라온마리아금 철화입니다. 가격 팔만 원입니다. 백삼 번 역시나 라온마리아금 쌩얼이에요. 또 예쁜 아이 있어서 이렇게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싶어서 데리고 왔습니다. 가격 앞서 보여드린 아이랑 동일하게 팔만 원이고요. 옆모습 보여드릴게요. 층수 좋고 금도 너무나도 예쁘게 들어있는데요. 이쪽에 자구가 또 있습니다. 이 아이까지 한꺼번에 품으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. 위쪽으로 올라와서 사이즈 봐드릴게요. 네, 조금 크네요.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세로 방향 십 센티미터 되는 라온마리아 금입니다. 팔만 원입니다.
오 다시 백사 번 몰게인 금입니다. 가격은 백만 원이고요. 위쪽에서 얼굴 제일 큰 아이는 금이 완벽하게 들어서 잘 나오고 있고요. 그리고 이쪽으로 있는 얼굴도 보여드릴 건데 아직 크기가 많이 작아서 이쪽 밑에도 있거든요. 아직 어려가지고 금이 잘 나오는지는 확실하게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큰 아이는 정말 완벽합니다. 사이즈는 한 십삼 센티미터, 전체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, 세로는 십삼 점 칠 센티미터 되는 몰게인금 가격 백만 원입니다. 오늘 마지막 오 다시 백오 번이에요. 제이드스타 금이고요. 네, 정말 금이 돌기 부분 오돌토돌하게 완벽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. 옆에서 봐도 층수 너무 좋고요. 안에서도 속립장에서도 금이 잘 들어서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위쪽으로 올라와서 사이즈 가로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세로는 구 센티미터 됩니다. 네, 백오 번 제이드스타금 가격 칠만 원입니다. 네, 항상 마지막은 마지막에 보여드렸던 아이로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클로징 하고 있는데요. 제이드스타 너무 예쁩니다. 여러분 얼굴 한 번 더 봐주시면서 힐링 얻어가시길 바랄게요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